안녕하십니까. 김유희 교수입니다. 이제 제이 장 현금 및 단기 투자자산에 대해서 학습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강좌는 이번 강의만 들으면 칠십 점 이상은 다 합격할 수 있습니다. 지난 강좌는 참 인내심 가지고 초보자를 위해서 디테일하게 강의를 했습니다. 이제는 좀씩 더 스피드를 내면서 여러분의 기대에 만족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자, 이십오 쪽 시작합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복습 한번 하겠습니다. 자산은, 자산은 어떻게 분류한다? 자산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유동자산에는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으로 예, 구분한다. 자, 이렇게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하는 것을 뭐라 그런다? 일 년 기준 그랬습니다. 아니야. 일 년 기준에 의해서. 그 다음에 당좌자산, 재고자산, 그 다음에 비투자자산 쭉 하는 것은 유동성 배열법에 의해서 구분한다. 이렇게 이제 배우셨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단기, 당좌자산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좌자산은 예, 그 내용을 보니까 현금 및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그리고 또 에, 뭐 단기 금융상품 이런 것도 있고요. 단기 금융상품, 단기 투자자산, 단기 투자자산. 자, 이거 하나하나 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뭐 여러 가지 있지만은 예, 매출 채권과 기타 채무, 매출 채권과 기타 채권, 채무가 아니고 채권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중심이 되는 것은 이 네 가지 정도를 어, 하는데, 매출 채권과 기타 채권, 이것을 우리는 합쳐서 뭐라냐면 수취 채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수취 채권은 다음 단원에 있기 때문에 다음 단원에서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에, 여기 단기 투자자산도 뒤에 가면 이제 투자자산에 대해서 반대되는 음, 유가증권과 투자자산에 대해서 수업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단기 투자자산이 어떤 것이 있느냐? 우선 간단하게 단기 예금이나 음, 자, 단기 예금이나 예, 단기 대여금 이런 게 있습니다. 단기 예금, 단기 대여금, 그 다음에 단기 매매증권, 이런 것을 등을 우리는 단기 투자자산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이 기준은 뭐냐면 단기란 말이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 일 년 이내 이렇게 했네. 일 년 이내. 아하, 일 년 이내구나. 그런데 이제 문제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서 살펴보죠. 여러분들 현금 및 현금성 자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뭐가 나눠져요? 현금하고 현금성 자산으로 다시 분류할 수 있죠. 자, 이 현금성 자산은 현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통화가 있겠죠. 통화. 아, 통화. 또 통화 대용되는 대용증권이 있습니다. 자, 통화는 뭐예요? 통화는 동전, 주화라고 부르죠. 지폐가 있습니다. 주화와 지폐로 나누어지죠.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없으니까 설명을 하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통화 대용증권을 보시겠습니다. 어떤 것들이냐, 우리 책을 좀 잠깐 보시면서 이십오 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타인 발행 수표가 있습니다. 타인 발행, 자기가 발행하는 거 아니고 다른 사람이 발행한 걸 타인 발행이랍니다. 타인 발행 당좌 수표는 현금으로 보는 겁니다. 이걸 통화 대용증권이라고 그러죠. 통화하고 항상 대체할 수 있는 증권이다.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증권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기압 수표, 은행에서 요즘에는 뭐 십만 원짜리 없습니다만 백만 원, 뭐 천만 원짜리 자기압 수표, 송금한, 우편함, 그 다음에 대체 저금 환급 증서, 만기 도래한 공차, 공채 사채, 이걸 합쳐서 공사채라고 합니다. 공사채 이자표, 만기 도래한, 반드시 만기 도래해야 됩니다. 특징이. 자, 만기 도래한 어음, 그 다음에 제시를 하면은 바로 지급되는 일납 출급 어음, 이런 것이 바로 우리는 통화 대용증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현금성 자산이란 뭐냐? 현금으로 보는데 특징이 뭐냐면은 꼭 중요한 것은 삼 개월 이내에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우리 단기 투자자산이나 단기 금융상품이 삼 개월 이내인 채권이라 그랬어요. 예. 그러면 이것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뭐예요? 만, 뭡니까? 다, 여러분 단기 금융상품, 단기 투자자산 중에서 여기는 뭐 대부분 여기는 안 들어갑니다만은 단기 금융상품 같은 것이 들을 수 있어요. 단기 금융상품 중에서 삼 개월 이내인 것, 이렇게 정의를 내린 겁니다. 그 다음에 책을 잠깐 보시면은 또 취득 당시 상환일까지 기간이 삼 개월 이내인 상환 우선주, 어, 상환할 때 우선 먼저 상환할 수 있는 걸 상환 우선주라 그럽니다. 그 다음 환매채, 이것도 삼 개월 이내에 환매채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그래서 한 우선 삼 개월이라는 기준으로 상환 우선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개월 기준에 환매채가 있습니다. 이거 다 주식이나 채권이 되겠죠. 이러한 것을 우리는 에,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금성 자산이 어디에 속하느냐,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현금성 자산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속하는 것은 쭉 항목 나열해놓고 섞어 놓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 이내에 드는 것만 딱 뽑아서 여러분하고 현금하고 더하면은 계산 문제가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잘 출제되고 있고요. 어, 공무원 시험이나 뭐 딴 시험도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이 개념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좌예금은 여러분들 이제 은행에다가 당좌 개설을 하면 당좌예금이 되겠습니다. 그 세 번째 현금 과부족을 여러분 들어보겠습니다. 현금 과부족. 현금이 부족한 걸 현금 과부족이라고 부르는데 현금이 과잉되거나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현금, 이 상태는 현금의 과잉, 현금의 과잉, 현금이 과잉되거나 현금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러면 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그러니까 금고, 소위 말 통장이나 금고 이런 데하고 장부하고 안 맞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맞지 않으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금고다 좋습니다. 금고나 뭐 통장이나 이런 장부하고 실제가 맞지 않은 거예요. 이런 것은 원인을 밝혀줘야 되거든요. 이 원인을 밝혀주는 것인데, 이 밝혀주는 것이 이제 우선 이 과, 현금이 넘치는 걸 과예요. 그래서 이거 합성어입니다. 왜냐하면 현금 과 부족 이렇게 합성해요. 어떤 학생이 읽었기를 현금 과, 현금 and 부족 이렇게 읽는 걸 봤는데 이건 아니다는 얘기죠. 현금 and, 현금 띄고 과부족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현금 과부족 이렇게 읽어야지. 현금과 부족 이렇게 읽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현금이 이제 그럼 여러분들 현금이 넘치니까 차변에 현금이죠. 예, 현금. 대변에 현금 과부족. 자, 오만 원이 통장에 차이 났어요.
그 이번에는 또 오만 원이 부족한다 할까요? 그러면 부족하니까 항상 있죠, 여러분들. 대변에 현금이 나가야 돼요. 자, 넘치면 차변에 나오고, 이만 원이 부족하다 그러면 차변에 대변에 현금 과부족, 아, 차변에 현금 과부족, 대변에 현금이 나갔죠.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이 원인을 나중에 밝혀지고 싶어요. 그럼 원인을 밝혀지면은 결산 때 가서 반드시 이제 결산 시에 원인이 밝혀, 중도의 원인이 밝혀지면 원인을 찾으면 되지만 못 찾고 결산까지 갔을 때는 이 현금 과부족을 없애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없어지면 어디로 갈까요? 자, 대변이 없어지면 차변으로 가죠. 차변에 현금, 요걸 이제 이쪽으로 먼저 볼까요? 요걸 이렇게 보면 차변에 현금 과부족. 여러분 뭐 알 겁니다만은 없애려면 대변에서 차변으로 가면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걸 뭐냐면은 에, 뭐 자비익이다. 그래서 자비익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익으로 결산회가 자비익이에요. 나중에 이 자비익은 뭐예요? 이자 수익으로 어, 잡 한다든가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이제 이거 이 과잉 보실까요? 두 번째, 예, 이 부족. 부족일 때는 이제 이 부족 원인을 못 찾았어요. 못 찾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과부족 없어져야 돼요. 그러면 차변에 이걸 잡손실로 처리합니다. 그리고 과부족은 대변으로 없애고요. 그래서 현금 과부족 이렇게 어렵지 않죠. 이 분개는 엑스엑스는 금액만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핵심적인 것은 이 현금 과부족은 그래서 항상 임시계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계정? 임시계정. 그래서 우리가 옛날 한자로 말하면 임시가짜, 가계정 이렇게 쓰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현금 과부족은 임시계정이다. 임시계정. 가계정, 가짜가 임시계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내 임시계정을 더 계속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그 가수금 가지급금인데 에, 오 번을 보시죠. 가지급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지급금 그랬어요. 가짜가 임시 가짜입니다. 한문으로 쓰면은 한자로 쓰면 이런, 이런 가짜죠.
가, 가지급금, 그 다음에 가수금. 요걸 보십시오. 그러면 이거 임시계정, 가짜는 임시가짜거든요. 그래서 한문으로 임시가짜이기 때문에 임시계정이라 그러는데 이건 있으면 안 돼요. 결산에 가서 가수금, 가지금은 나타나면 안 됩니다. 원인을 밝혀야 돼요. 이걸 나타내면 안 되는 겁니다. 뭐냐면 신뢰성이 떨어지는 거죠. 뭐가 뭔지 사장이 가서 누가 썼는지 모르거든요. 이런 원인 모르는 것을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이 가지급금은 임시지급이다 그랬어요. 임시, 임시계정이니까 임시지급. 가수금은 뭐니 원인 모르는 이제 임시로, 임시로 들어온 겁니다. 그런데 임시에 수입이 됐는데 원인이 불명이에요. 원인을 몰라요. 자, 이럴 때 여러분들 임시계정이니까 가지급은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 돈이 나갔는데 원인을 몰라요. 그래서 돈을 줬어요. 왜? 근데 사장님이 누굴 뭐 접대비로 쓰는지 뭐 물건값을 주는지 일단 어, 백만 원이 나갔다 그러면 가지금 백만 원, 대변에 현금 나간 돈 백만 원 이렇게 쓰고요. 뭐 어디서 통장을 체크해 보니 찍어 보니까 아, 정리해 보니까 돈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뭐 현금이 오십만 원이 들어왔어요. 뭔지 몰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모를 때는 가수금, 임시 원인을 모르니까 가수금. 이것도 원인을 모르니까 가지급금. 원인을 모른다는 거죠. 요건 가는 전부 임시계정입니다. 그래서 원인이 발견되면 이제 없애주면 돼요. 이건 가지급금은 뭐 접대비로 처리한다든가, 또 가수금은 뭐 외상매출금을 받은 거다. 그럼 외상매출금을 없애준다든가, 이렇게 해서 서로 상쇄시키, 상계시키는 방법을 쓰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건 꼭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기금융상품이 있어요. 단기금융상품. 자, 단기금융상품. 여러분, 단기금융상품을 분석을 해볼까요? 단기금융상품의 특징은 뭐예요? 첫째가 일 년 이내죠. 단기란 말이 일 년 이내예요. 종류는 일단 책을 보시고. 그런데 만약에 삼 개월 이내면은 기간이 일 년 이내면 단기금융상품이라고 그랬습니다. 단기금융상품으로 분류하면 되고요. 삼 개월 이내면 뭐예요? 이내에 있으면은 현금성 자산이다. 요거예요. 꼭 아셔야 돼요. 삼 개월, 이거 중요합니다. 삼 개월.
자, 단기금융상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정기예금, 정기적금 있습니다. 정기예금과 정기적금의 차이는 뭐예요? 적금은, 예금은 한 백만 원이면 백만 원, 천만 원이면 천만 원 한꺼번에 은행에다가 예금을 하는 겁니다. 그걸 처, 그러니까 찾지를 않죠. 계약기간까지는, 정기 어, 하나의 약정된 기간까지는 찾질 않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이걸 찾게 되고, 적금은 뭐예요? 한 달에 예를 들면 십만 원씩 쭉 납입을 합니다. 납입을 해가지고, 일본 말로는 불입인데, 꼭 납입을 해가지고 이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목돈을 찾게 되죠. 이걸 적금이라면 쌓을 적자 적금. 이것은 전부 다 장기냐 단기냐에 따라서 일 년이 넘으면 장기 금융상품, 일 년 이내면 단기 금융상품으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 기타 정의화된 상품이 있는데 이건 쓸 수 없는 예금이죠. 일정한 기간 동안 쓸 수 없어요. 이런 것 있습니다. 그 밖에 있잖아요. 에, 기업어음 씨피라 그래서 쭉 신종기업어음이나 기업어음 같은 말입니다. 이런 기업어음, 일반적으로 신종기업어음이라고도 자세하게 말하지만 기업어음이라고 합니다. 씨피, 어음관리계좌 씨엠에이라고 여러분 하죠. 씨엠에이. 그 다음에 알피, 환매조건부 채권이라고 그래서 환, 줄여서 환매채 이렇게 말한다. 여기 아까 말한 환매채, 어, 환매채인데 여기 환매채 있죠? 이걸 환매조건부 채권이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좀 길게 이제 아까 말한 기업어음 씨피라 신종기업어음이라 했지, 환매채도 환매조건부 어, 채권, 알피 이렇게죠. 알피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금전신탁, 예, Money in Trust, 그 밖에 Money Market Fund, 엠엠에프라고 하죠. 이엘에스, 이, 이티에프, 이엘에스, 이것이 요즘에 많이 팔리는 금융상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개어음, 그 다음에 표지어음, 정기예금, 정기적금을 우리가 하는데, 이게 말이죠, 여러분, 저도 여의도에 가서 이제 공부 좀 했는데, 이 단기 금, 금융상품이죠. 이 금융상품이 한 이백 개가 넘어요. 전문가들도 이거 종류의 뜻을 다 모르는 겁니다. 제가 이거 한 음, 열여섯 개입니까? 아니, 아니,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열한 개 이렇게 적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한번 읽어보시고서 끝내십시오. 막 이런 것이 있다 하는 것이지 뭐 시험에 나오질 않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 이제 제 문제풀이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십구 쪽부터 하겠습니다. 일 번 당좌자산에 속하는 유가증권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일 번 유가증권이 아닌 것은 여러분들 보면은 시장성 있는 주식, 단기 자금 운용 목적, 그 다음에 이제 조건입니다. 유가증권의 조건. 이것은 일시소유의 목적 했는데 특수관계자 이렇게 써요. 이게 사 번이 답이 아닙니다. 요건이 아닙니다. 특수관계자 발행한 주식은 이것은 당좌자산에 속하지 않습니다. 대려 이런 건 투자자산에 속하는 겁니다. 특수관계자가 발행한 주식 같은 건 투자자산에 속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될 수 없는 것은 그랬어요. 일. 취득 당시 만기가 삼 개월 이내에 도래하는 채권 그랬습니다. 이. 삼 개월 이내에 환, 환매채라고 그러는데 환매 조건부 채권. 삼 번 사용이 제한된 예금. 예금은 현금이나 사용이 제한된 예금은 단기 금융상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하지 않고 이것은 단기 금융 상품으로 분류합니다. 자, 다음 보시죠. 이제 그 다음 페이지 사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 다음 중 반드시 현금성 자산에 해당하는 것은 그랬어요. 이것은 현금성 자산에 들어가려면 지급길이, 지급길이 도래한 공사채, 이자표는 현금성 자산에 들어갑니다. 대려 이것은 말이죠. 삼 개월 이내에야 현금성 자산에 들어간다. 근데 지급기일이 도래했기 때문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일 번이 맞고요. 자, 이 번은 삼 개월 양도성 예금증서고 선일자는 날짜가 없으니까 불투명해서 안 되고, 사 번은 이제 결산, 그 결산 시점의 만기, 결산 시점이 아니고 취득 시점을 중심으로 합니다. 취득 시점이 만기, 만기 삼 개월 이내 양도성, 양도성 예금증서를 씨디라고 그러는데 씨디가 되는 거죠. 예. 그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기업회계 기준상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 수입인지인데 답은 사 번입니다. 수입인지예요. 수입인지는 왜 안 될까요? 수입인지가 뭐예요? 여러분 대학교 수능 시험 볼 때 그 붙이는 거 있어요. 그게 수입인지입니다. 그 다음에 뭐 문서, 공문서 이렇게 할 때든가 법원에다가 인지를 붙이는 건데 그 수입인지입니다. 이 수입인지는 분개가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이건 수수료 비용. 자, 계정 과목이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하면 돼요. 차변의 수수료 비용, 대변의 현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은행권 주화 아시겠죠? 즉시 인출 가능한 보통예금, 타인 발행 당좌수표, 이거 통화 대용증권이라든가 현금으로 취급되는 것입니다. 자, 칠 번 보시겠습니다. 칠 번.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우편안정서는 현금이죠. 자, 통화 대용증권입니다. 배당금 지급통지표 만, 사 번 만기 도래한 국, 국공채 이자표, 이거 다 현금이죠. 그럼 타인 발행 약속어음은 어떻게 됩니까? 삼 번이 틀렸는데 삼 번은 뭐예요? 타인 발행 약속어음은 뭘로 보냐? 타인이 발행하니까 받을 어음입니다. 내가 발행했으면 지급어음이 되겠죠. 예. 자기가 발행하면 지급어음. 자, 이 구 번을 보시겠습니다. 구 번 다음 중 당좌자산에 속하는 것은 그랬어요. 당좌자산에 속하는 것은 에, 선수금, 예수금, 미지급금, 미지급비용, 나머지는 요 세 개는 뭐냐? 부채군요. 유동부채. 미수수익은 뭐예요? 당좌자산이죠. 그래서 삼 번 미수수익은 자산에 속합니다. 미수수익에 속하는 거 아닙니다. 이건 나중에 결산 때 가서 어, 자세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 번. 다음 중 당좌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외상매출금, 선급비용, 외상매출금 매출채권에 속한다 그랬죠. 선급비용, 선급비용은 비용에 속하지 않습니다. 선급금 생각하시면 되겠죠. 다음 차기 연도로 이월 되는 것이 선급비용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 년 되는 거죠. 선급비용은. 자, 이월이나 이 년이나. 자, 단기 차입금. 이거 단기 차입금은 사 번은 뭐예요? 유동부채죠. 유동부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페이지로 십일 쪽 보겠습니다. 아, 십일 번. 죄송. 삼십이 쪽에 십일 번. 기업회계 기준상 투자자산, 단기 투자자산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단기 투자자산이 아닌 것은 그럼 뭐가 될까요? 단기 매매증권, 단기 대여금, 단기 금융상품, 이거 단기 투자자산입니다. 근데 보통예금은 뭐예요? 이 번. 보통예금은 현금성 자산이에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속하는 겁니다. 보통예금은. 자, 십이 번. 일 년을 기업의 기준상 그 기업의 기준에서 유동자산으로 분류할 수 없는 것은 그랬어요. 일 년을 초과하는 것은 일 년을 초과한 것으로 사용이 제한이 있는 금융상품. 이것은 유동자산이 아니고 비유동자산이에요. 이건 일 번은 비유동자산인데 비유동자산 중에서 어디에 속하냐면 투자자산에 속해요. 네, 투자자산에 속합니다. 단기 매매, 이 번 단기 매매를 목적으로 보유하는 자산, 유동자산이죠. 아, 유동자산에서 이제 당좌자산에 속하고, 기업이 정상적인 영업 주기 내에 실현될 것으로 예상되거나 판매 목적, 소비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 이것은 뭐예요? 재고자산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사 번 재무상태일로부터 일 년 이내 현금화가 실현될 것으로 예상되는 자산. 이것이 바로 에, 유동자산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십사 번을 보시겠습니다. 아, 십삼 번 한번 볼까요? 예, 이양 한번 유동성 배열법을 설명하는 거죠. 자, 십삼 번 유동성 배열법으로 하면 유동성이 가장 큰 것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죠. 예, 이것은 상계, 현금은 뭐, 뭐 그냥 유동성이 예, 예, 가장 빠른 일이니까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그 다음 삼 개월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상 매출금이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재, 재고자산인 제품이고요. 네 번째가 유형자산인 기계장치인 유형자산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군요. 자, 십사 번. 기, 기업회계 기준상 현금이 현금성 자산으로 기록될 금액은 얼마냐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선일자 수표는 날짜를 모르니까 언제 되니까 유동성이 굉장히 예, 깁니다. 그래서 고정성에 가깝죠. 고정성으로도 볼 수도 있고요. 지폐 및 동전은 뭐 유동성이 어? 예, 영에 가까운 거죠. 영이죠. 뭐 가까운 게 아니라 동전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 배당금 지급 통지서는 오십만 원, 합치면 얼마요? 오백오십만 원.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계산 안 하고 암산했습니다. 십오 번.
재무상 다음 차례 결산 재무상태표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얼마냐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건 뭐 한번 이거 풀어보겠습니다. 십오 번은 당좌자산 십오만 원. 이것도 현, 현금성 자산이죠. 니은 보통예금 십이만 원 현금성 자산, 자기압수표 오십만 원. 이건 현금이죠. 자, 통화대용증권이니까요. 양도성 예금증서가 있어요. 씨디. 삼십 일 만기면 삼 개월 이내죠. 오십만 원. 다 합쳐버리세요. 그러면 답은 백이십칠만 원이 나오죠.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좀 빨리 <laughs> 했습니다. 예, 공부하시면서 또 하나 차근차근 풀어보시고, 어려운 것은 음, 어, 다 풀었습니다. 혹시 이렇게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제삼 장 수취채권 및 지급채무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